네, 안녕하세요. 저는 엔씨소프트에서 프로덕트 오너로 일을 하고 있는 이홍철이라고 합니다. 프로덕트 오너는 조금 우리나라에선 조금 생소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어, 비유하자면 미니 씨이오라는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그 어떤 시스템이나 서비스를 기획하고 출시하는 데까지 그 책임을 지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을 프로덕트 오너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 첫 직장이 게임 회사는 아니었는데요. 게임 회사가 아니었던 일반 아이티 기업에서 일을 하다가 그 서버 개발자로 일을 하면서 가장 높은 수준의 서버 기술이 필요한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게임이라는 분야가 그런 높은 기술력을 요하는 그런 분야였고, 맨 처음 일을 했던 게임 회사는 넥슨이라는 게임 회사였고, 그 넥슨에서 엠엠오알피지 게임의 게임 서버 개발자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로 일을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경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지금은 게임 개발을 직접 하진 않지만 게임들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기반 시스템에서 기획 업무를 담당하는 그런 프로덕트 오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발에도 되게 여러 분야가 있을 텐데요. 예를 들면 게임 클라이언트나 서버나 그 외 다양한 여러 가지 툴들을 개발하는 것들이 다 있고요. 그 안에서도 기술이나 뭐 개발 선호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개발자들이 개발하는 영역, 개발 업무를 선택하게 되는데, 저의 경우는 동시에 많은 데이터나 뭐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그런 서버 개발이 더 흥미가 있어서 서버 개발로 게임 개발에 참여를 했었죠. 일단 게임의 종류나 게임의 어, 볼륨에 따라서 개발하는 인력의 규모는 차이가 많은데요. 작게는 열 명이 안 되는 숫자에서 많게는 뭐 일, 이백 명에 이르는 숫자까지 개발에 참여를 하게 되고요. 맨 처음에는 소수의 그 게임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기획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이제 게임을 시-, 게임 개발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기획이라는 어떤 게임의 큰 골격을 잡고, 그러면 그것들을 어, 시각화할 수 있는 디자이너나 그리고 시각화한 것들을 실제 사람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하는 클라이언트 개발자들, 이런 사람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게임의 형태로 만들어내는 거죠. 요즘에는 뭐 그냥 혼자서 게임을 하는 게임은 거의 없으니까 이제 네트워크 플레이가 필수일 텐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서버 개발자가 그 다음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뭐 목표한 사람, 목표한 숫자의 그 사용자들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서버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그 좀 더 완성된 게임 형태에 가깝게 만들어가게 되고요. 목표한 기획 범위까지 다 개발이 완료가 되고 나면 어, 그렇게 해서 게임 개발이 끝나는 건 아니고요. 이 게임이 과연 애초에 기획된 의도대로 만들어졌는지 검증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은 보통 내부 검증을 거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그런 검증도 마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는 조금씩 일반 유저들에게, 그러니까 사용자들에게 공개가 되는데, 뭐 closed beta라든지 이런 베타 테스트 과정을 통해서 사용자들에게도 애초에 기획을 했던 대로 사용자들에게 재미를 주는지, 게임이 그렇게 플레이 되는지를 검증을 하고, 그리고 어, 그렇게 검증까지 마치고 나면 이제 게임이 서비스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다고 판단이 되어서 음, 런칭 글로벌 오픈을 하게 되는 거죠. 개발 조직별로 조금 다른 부분이 있겠는데요. 공통적으로는 변화에 어, 빠르게 반응하는 이런 패러다임을 가지고 개발을 진행을 하는데요. 일단 아침에는 지난 밤 동안에 있었던 이슈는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자기들이 했던 일들 이런 것들을 팀 단위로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할 일을 다시 같이 나누고요. 그렇게 하고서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하게 되고요. 그 하루 일과를 진행하면서는 뭐 자유롭게 개인의 음, 성향이나 스케줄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가지면서 일정을 그 만들어서 채워나가고요. 그 중간중간에 비정기적으로 회의가 있게 되는데요. 회의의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슈가 있었던 것들을 회고하기 위한 회의, 회의도 있고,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것들에서 필요한 뭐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리소스나 이런 것들을 협의하기 위한 회의도 있고, 이런 회의들을 진행을 하면서 또 추가로 해야 될 일들을 찾고 그런 것들을 다시 뭐 개발 스케줄에 반영을 해서 일을 하고 이슈를 체크하고 그런 것들을 어, 함께 해나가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 게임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익혀야 하고 어느 학과에 들어가야 하나요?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어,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특정 언어를 빨리 익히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언어는 직접 공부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익히는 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 언어를 어떻게 내가 어, 만들고자 하는 걸 만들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경제적으로 쓸 수 있느냐의 문제이지 어떤 언어를 익혀야 되는가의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개발자로 일하게 된 초기에 주위에 편견은 없었나요? 김명수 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게 그냥 개발자는 아니고 아마 게임 개발자에 대한 편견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티 분야에서도 게임은 기술 수준이 가장 높습니다. 클라이언트 영역이건 서버 영역이건 상관없이 가장 높은 기술이 있는 곳이 게임이고요. 그런 기술이 있어야만 만들 수 있는 게 게임이고, 그리고 다른 아이티 분야로 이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자유롭고요. 사실상 아무 장벽이 없이 이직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어, 일반적인 아이티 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글로벌 기업에 취직하는 것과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글로벌 기업에 취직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놓고 보면 어떤 게 더 쉬우냐? 제 경험으로는 게임 쪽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편견보다는 지금은 게임 쪽이 좀 더 유리한 점이 많으니까 이런 게 좀 더 널리 알려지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일하는 시간은 하루에 어느 정도인가요? 남미정님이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일하는 시간은 음, 사람마다 다릅니다. 근무 시간에 관해서 게임 회사의 특징은 굉장히 자유도가 높습니다. 한 달 동안 정해진 근무 시간을 어, 자기가 그냥 맘대로 스케줄해서 오늘 한 시간 일하고 뭐 내일 열 시간 일하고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늘은 아예 그냥 일을 안 하고 내일 이틀치 일을 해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굉장히 자유롭게 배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야근을 정말 많이 하느냐? 네, 야근을 많이 하는 시기가 분명히 있긴 해요. 그런데 그런 시기는 길지는 않고요. 예전에는 무보수 노동이기 때문에 야근에 대한 어, 부정적인 인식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게임 회사는 이제는 포괄임금제가 아니기 때문에 야근은 야근할 만, 야근한 만큼 다 수당으로 뭐 돌려받게 되고요. 그래서 게임 개발자라고 특별히 야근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아닙니다. 프로그래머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은 대부분 첫 번째로 그 개발 언어나 이런 것들을 하나의 허들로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언어를 배워야 되는지, 뭐 언어를 언제부터 배워야 되는지 이런 질문도 주시는데, 그 언어가 개발자에게 허들이 되지는 않습니다. 언어는 어느 정도 노력과 경험으로 충분히 좋은 개발자가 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뭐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건 외국어에 대한 능력인데요. 게임 개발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일반 아이티 기업의 개발자도 마찬가지고 자신이 일할 수 있는 지역, 땅을 지금 살고 있는 한국 여기에 국한시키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해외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어, 글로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꽤 오랜 기간 꽤 여러 나라의 개발자들, 뭐 여러 개발 회사들과 일을 했었는데 외국인들과 일을 하면서 얻었던 경험들이 새롭기도 하고 국내에서는 얻을 수 없는 그런 경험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얻기 위해서 글로벌 기업이나 이런 곳에서 일을 하려면 외국어는 이제 필수이기 때문에 음, 개발 언어보다는 영어, 외국어를 좀 더 잘하게 노력을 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절대적인 무기가 될 만한 뭐 그런 자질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자질일 수도 있겠는데요. 상황 분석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통찰력, 굉장히 일반적인 얘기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게임 개발이라는 환경이 어떻다고 특정 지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환경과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그런 연속인데요. 항상 기획 내용이 매번 다르고 그리고 개발해야 되는 환경이나 이런 것들도 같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풀어나가려면 뭐 특정 개발 능력이나 특정 자질보다는 그 모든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어, 문제 해결 능력, 통찰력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지식보다는 경험이 중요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경험은 뭐 꼭 실무 경험은 아니에요. 게임 개발을 직접 해본 경험인데 이런 것들은 혼자서 개발을 해서 쌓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뜻이 맞는 사람들과 모여서 역할을 나눠서 실제 게임 회사에서 하는 것처럼 기획자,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뭐 테스트 뭐 이런 사람들의 역할을 나눠서 그렇게 실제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당연히 경험을 해본 사람들이 회사에서 원하는 답을 잘 내놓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을 쌓는 거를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뭔가를 하기보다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과대포장을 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면접을 보다 보면은 모른다 또는 뭐 해보지 않았다 이런 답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굳이 면접에서 내가 모른다라는 거를 숨기지 않아도 되는데 면접에서는 그런 것들을 숨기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면접을 하시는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많이 알거나 완벽하게 아는 게 아니라 자신감, 모르지만 알 수 있다는 자신감, 이런 것들을 피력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서도 오히려 내가 하지 않은 것들을 했다고 포장하기보다는 내가 한 것들을 좀 더 잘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게임 개발 대회나 뭐 페스티벌 같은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간접적이지만 경험을 쌓, 쌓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 대회에서의 뭐 입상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 취업할 때 가산점이나 이런 긍정적인 것으로 환산될 수 있기 때문에 이고요. 대회를 통해서 실제로 팀을 꾸릴 수 있는 환경도 같이 제공이 되면 좋겠고, 그런 것들은 음, 커뮤니티를 구성을 하면 어렵지 않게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팀을 구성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어, 게임 개발의 시작부터 끝까지 라이프사이클 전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로 해서 뭐 서로 경쟁도 하고, 그리고 나의 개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입상을 하게 되면 입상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취업할 때 뭐 가산점이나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되면은 어떨까 싶습니다.